안녕하세요, 9분 리뷰의 꾸입니다. 주모, 여기 냉정 한 사발 주쇼. 이번 리뷰는 냉정 한 사발 들이키고 반말로 갑니다. 역시 냉정을 한 사발 들이켜줘야 막말이 나오지. 자, 이렇게 시작하자. 내가 왜 얼굴을 안 보여주고 유튜브를 하는지 알아? 얼굴 없는 미남이거든. 이 게임은 재미없는 갓게임이야. 무슨 소리냐고, 한마디로 개소리지. 어떻게 얼굴이 없는데 미남이 되고 재미가 없는데 갓게임이 되냐. 자, 어떤 갓 게임인지 한번 가보자. 와, 시작부터 포르쉐 미친 이벤트 클래스 보소. 야, 꾸어! 리뷰하다 말고 뭐하냐? 잠깐 바지 좀 갈아입고.
환자의 상처
로한M은 플레이위드에서 출시한 MMORPG야. 왜 MMO냐면 MMO 하거든. 이건 꾸피셜이 아니고 오피셜이야. 구글이 나한테 얘기해줬지.
MMORPG, MMORPG.
이봐, 엄청 MMO하지. 아무튼 게임이라고 하기도 좀 그렇고 도박이라고 하기도 좀 그렇고, 그렇다고 로한이라 쓰고 리니지라 읽을 순 없잖아 우리가. 이게 딱 보면 완전 오픈 필드형은 아니고 semi open field형 MMORPG인 것 같더라. 근데 여기가 어딘지는 잘 모르겠어. 알 수가 없어. 나는 자동만 눌렀으니까. 일단 그래픽은 확실히 현대에 맞게 상향 최적화됐다는 걸 느낄 수 있었고, 환경 설정에서 QHD까지 지원한다는 사실에 난 그저 B를 탁 쳤다. 이거 네가 생각하는 그거 아니고 무릎이야. 근데 하다보면 이게 약간 스킨만 바뀐 리니지 같다는 느낌을 버릴 수가 없네. 기분 탓이겠지. 아무튼 요딴 갓게임이니까 좌로 우로 위에서 아래로 한번 훑어보자고. 양산형 게임이라 아주 적응이 쉽다는 장점이 있어.
이동 패드를 조작하여 캐릭터를 이동시킬 수 있습니다.
특히나 리니지를 한 번이라도 해봤다면 아주 적응하기 쉬울 거야. 이거 켜자마자 튜토리얼도 없이 그냥 스킵 다 해도 할 수 있다는 거?
맵을 직접 터치하면 캐릭터를 이동시킬 수 이동 패드를 조작하여 목적지까지 이동하세요.
알잖아, 양산송. 강화 뒤엔 합성, 합성 뒤엔 각성, 어차피 양산형.
터치하면 퀘스트를 완료할 수 있습니다.
아직 모르나? 아무튼 그런 노래 있어. 어딨냐고? 여기 있지. 우선 이 게임은 생전 처음 보는 원격 상점을 기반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어떤 맵에서든지 물약을 그냥 구매할 수 있다는 이런 어마무시한 시스템이 있고,
하이신은 주신의 의지를 외면하고 그분을 부활시킨다는 명백하에 로한 대륙을 멸망시키려 하고 있어요.
장비를 레벨업하고 조합해서 다음 등급으로 올리는 아주 전형적인 시스템을 가지고 있는데, 특이점은 상점에서 장비가 팔지 않고 필드 드랍률이 생각보다 높다는 점, 그리고 노력하면 어느 정도 수준까지는 과금러와 동일하게 장비를 맞출 수 있다는 점. 게임을 하다보면 성장석이 부족한데 이건 필드 사냥에서 나오는 장비를 분해해서 수급하면 되고, 장비 쪽은 그래도 꽤나 괜찮게 만들어놨다고 생각한다.
예를 들자면 생전 처음으로 잔악괴를 만났는데 생각보다 정상적으로 생겨서 못 알아본 그런 느낌이랄까? 자, 아무튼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장점에 많은 시간을 썼으니까 이제 단점으로 넘어가자. 단점은 짧게 해야겠어. 9분 리뷰인데 6분밖에 안 남았으니까 나머지 시간을 다 쓰는 걸로 하자.
자네 덕분에 거점을
게임을 시작하잖아? 터치를 해서 퀘스트를 자동으로 할 수가 있어. 이 게임은 할 수 있는 게 딱 두 가지밖에 없어. 자동 누르기 그리고 결제.
내 말대로 지금 여기서
아참, 이걸 말해줘야 되겠다. 모든 퀘스트는 사냥이야. 다른 건 아무 고토 없어. 놀라움에 다시 한번 B를 탁 친다. 즉시 이동 말고 아무것도 한 게 없는 느낌? 즉시 이동만 하면 알아서 다 죽여주니까. 그리고 더 이상의 퀘스트 및 스토리에 관한 설명은 생략한다. 때리는 모션만 있고 쳐맞는 모션이며 타격감도 없고 일단 회피가 없는 것부터 갓겜 냄새가 심리밖까지 나더라. 나야 뭐 상남자니까 아 옥상으로 따라와 한 다음에 한 대 맞고 한 대 때리고 정정당당하게 싸우면 되지. 근데 다 쳐맞아야 되면 그만큼 장비빨이라는 얘기잖아. 그만큼 돈을 가져다 바치라는 이야기고. 자, 과금 부분으로 넘어가자. 그래도 최소한의 양심은 있었는지 돈 주고 장비는 못 사게 만들어놨다. 그렇기 때문에 장비 부분이 장점으로 갔던 거고, 그래도 노력하면 뭔가 나도 만들어낼 수 있을 것 같잖아? 슬픈 이야기긴 한데 무과금 유저가 뭔가 할 수 있게 만들어 놓은 시스템은 나중에 과금 유저들이 학살할 대상을 키우는 그런 과정? 아, 그런 잣 같은 느낌이 든다. 아무것도 못하게 해놨으면 애시당초에 하지를 않았을 텐데 어설프게 딱 그것만 할 수 있게 해놔서 열심히 죽어라 했더니 결국 난 아무리 열심히 해도 남들보다 조금 더 큰 지렁이였던 거지 뱀은 아니었어. PK웨이즈의 게임은 죽었으면 죽었지 죽어도 무과금으로 즐길 수가 없다는 걸 다시 한번 증명해준 게임이다. 돈 주고 장비는 못 산다고 했는데 이거 리니지가 그렇게 부러웠는지 코스튬에 탈을 쓴 병신이 있네. 난 분명 변신이라 했다. 욕한 거 아니야? 그래도 천만다행인 게 코스튬에 붙은 능력치는 얼마 안 되네. 아, 뭐 겨우 공속 75% 정도. 야, 이 정도면 사실상 무능력 아니냐? 야꼬! 그게 무능력이냐? 초능력이지? 그리고 뽑기 확률도 굉장히 높은 편이야. 0.05, 0.05인 줄 알았더니 0.05%였네. 1만분의 5, 2000분의 1. 그래도 이 정도면 꽤 준수하지. 루비가 4000개에 10만 9천원이니까 9만 개면 뭐 한 250만원 정도밖에 안 되네. 그거 다들 현질 안하고 뭐합니까? 어서 하세요.
펫은 기간제, 스킬 강화는 확률, 룬은 캐시로 구매 가능, 변신은 수집시 능력 증가, 장신구는 합성 승급 불가, 뽑기로만 획득 가능. 과금러와 비과금러의 차이는 마치 금수저와 흙수저만큼이나 차이가 날 수밖에 없는 완벽한 현실의 자본주의를 게임 안에 구축했다는 게 장점으로 갔어야 되는 부분인데, 아 이거 왜 단점에다 넣었지? 아 뭐 그래도 트라보다 진보했다는 게 느껴지긴 했어. 그게 게임인지 과금인지는 모르겠지만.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이건 좀 너무하더라. 시작부터 패키지를 캐시도 아니고 무조건 현찰로 팔아제끼는데 이거 누가 봐도 빨대 꽂아서 쪽 빨아먹을 게임이라는 느낌이 와. 아 이거 지금 플레이위드 주식 사야 되는 타이밍 아니냐? 와 눈치 잔나 빠르네. 벌써 거래 정지야. 상한가 연타 오졌고 지렸고 또 상한가 레리꼬구요. 야꼬! 너 리뷰하다 말고 뭐하냐? 잠깐 바지 좀 갈아입고. 오늘만 바지를 두 번 갈아입네. 야, 게임의 재미와 수익이 비례하지 않는다는 걸 다시 한번 느낀다. 회사의 주가는 상한가를 치는구나. 마치 최고급 호텔 무료 입장권이 생겨서 갔는데, 아이 가는 것만 무료지 안에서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 그런 느낌? 냉장고 안에 생수만 먹으려고 해도 돈을 내라는 거지. 오래 보아야 안 속는다. 자세히 봐야 안 속는다. 바로 이 게임이 그렇다. 로아는 벌써 리니지급이라고 증권가에 찌라시가 파다하더라. 인정한다. 돈은 리니지급으로 써야 될 것 같긴 하더라. IP가 리니지에 한참 못 미치는 게 문제지만 랭킹 버프라고 들어는 봤니? 랭킹 3위까지는 명중률, 공격력 모든 능력치가 많이 오르고 그 밑에도 조금씩 오르긴 오르더라. 야, 너 진짜 리뷰하다 말고 뭐하냐? 그게 잠깐 바지 좀 갈아입고. 와, 잔나 신박해. 진짜 레알로 처음 봤어. 랭킹 높다고 능력치 올려주는 거. 뭐 일종의 신종 VIP 시스템이라고 해두자. 나는 왜 이런 신박한 시스템을 생각조차 못했을까. 너무 착하게 사나봐. 저기 다른 게임사 아재들 이거 봐요. 레알 신박한 시스템이라니까. 참고 좀 해봐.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 사실 이세돌이랑 알파고가 바둑 두는 걸 보는 게 더 갓겜이라니까. 어차피 보기만 할 건데 그건 돈 안 내고도 볼 수 있거든. 그리고 스릴도 있고 응원할 사람이라도 있지. 아, 사람이랑 컴퓨터랑 하는 것도 똑같네.
말 그대로 신의 한 수로 불릴 만한 수입니다.
오늘의 9분 리뷰는 이렇게 마무리한다. 일단 이 녀석은 내가 3바지를 허락한 유일한 게임이니까 좀 후하게 가자. 이 게임은 게임의 시작에 나오는 주의사항을 아주 충실하게 잘 지켰어. 폭력성, 사행성. 이 두 가지는 완벽하게 만족하는 것 같다. 왜냐하면 어마어마하게 높은 사행성 때문에 내 내면에 자리잡고 있는 폭력성이 눈을 뜨고 있거든. 한마디로 이 게임은 그 아주 유명한,
아주 유명한 씹새끼?
저번에 랑그릿사를 9점 주는 바람에 조금 애매해졌는데 어쩔 수 없네. 자, 제 점수는 10점 만점에 2점 드리겠습니다.